커피의 대서사시 한 알의 씨앗이 바꾼 세계. 아프리카 대륙의 심장부, 에티오피아의 울창한 숲에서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높은 고도에서 맑은 공기를 가르며 자라난 한 그루의 나무가 인류 문명을 영원히 바꿀 운명의 씨앗을 품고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는 커피의 기원에 대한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구 세기 에티오피아의 카파 고원. 이곳에서 양치기 소년 칼디는 자신의 염소들이 특이한 행동을 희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평소와 달리 밤새도록 춤추듯 뛰어다니는 염소들은 붉은 열매를 먹고 있었습니다. 호기심에 이끌려 칼디도 그 열매를 맛보았고 강렬한 생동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것이 인류와 커피의 첫 만남을 기록한 전설적인 이야기입니다. 이 발견은 곧 인근 수도원으로 전해졌습니다. 수도사들은 이 열매로 긴 기도 시간을 이어갈 수 있는 음료를 만들어냈고 커피의 각성 효과는 종교적 수행과 결합되어 점차 에티오피아 전역의 수도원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십오 세기 예멘의 수피 수도원에서는 이 신비한 음료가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수도사들은 커피 열매를 볶아 분쇄한 뒤 뜨거운 물에 우려내는 현대적 커피 추출 방식의 기초를 확립했습니다. 이를 통해 더욱 강렬한 향과 풍미를 지닌 음료가 탄생했고 이는 오늘날 우리가 즐기는 커피의 원형이 되었습니다. 예멘의 항구 도시 모카는 커피 무역의 중심지로 급부상했습니다. 아라비아 반도를 통해 커피는 페르시아, 이집트, 터키로 퍼져나갔고 각지에서 독특한 커피 문화가 꽃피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오스만 제국의 커피하우스는 단순한 음료를 파는 장소를 넘어서 시인, 학자, 중세의 예술가들이 모여 지식과 예술을 논하는 문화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커피의 유럽 진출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십육 세기 말 베네치아 상인들을 통해 유럽의 첫 선을 보인 커피는 즉각적인 거부 반응에 부딪혔습니다. 사탄의 음료, 이교도의 위험한 음료라는 오명을 받으며 십육 세기 말 베네치아 상인들을 통해 유럽의 첫 선을 보인 커피는 즉각적인 거부 반응에 부딪혔습니다. 사탄의 음료, 이교도의 위험한 음료라는 오명을 받으며 커피는 기독교 사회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전환점은 교황 클레멘트 팔 세였습니다. 당시 중세 교회의 많은 추기경들이 사탄의 음료라며 커피의 금지를 요구했지만 교황은 직접 커피를 마셔보기로 했습니다. 한 모금을 마신 교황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 사탄의 음료는 너무나 맛있어서 기독교인들만 마시기에는 아깝구나. 우리가 이것에 세례를 주어 속이면 어떨까? 이 재치 있는 발언과 함께 커피는 마침내 유럽 사회의 공식적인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활기찬 상업 도시가 번성하던 십칠 세기 유럽의 주요 도시들에서는 커피하우스가 우후죽순으로 생겨났습니다. 런던의 커피하우스들은 일 페니짜리 대학이라 불리며 신문을 읽고 정치를 논하는 시민사회의 핵심 공간이 되었습니다. 영국의 로이드 커피하우스는 후일 세계적인 보험회사 로이드가 되었고 런던 증권거래소도 커피하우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네덜란드는 커피의 세계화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천육백십육 년 네덜란드인들은 예멘에서 커피 묘목을 구해내는 데 성공했고 이를 자바 섬에 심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비옥한 토양과 기후는 커피 재배에 완벽했고 곧 대규모 플랜테이션이 조성되었습니다. 천칠백이십칠 년 또 다른 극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브라질의 프란시스코 드 멜로 파레타는 프랑스령 기아나에서 커피 씨앗을 몰래 가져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것이 브라질 커피 산업의 시작이었고 이후 브라질은 세계 최대의 커피 생산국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십구 세기 산업혁명은 커피 문화에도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천팔백육 년 최초의 커피 여과기가 발명되었고 천팔백십팔 년에는 에스프레소 머신의 원형이 등장했습니다. 천팔백육십사 년 미국의 제버 번즈는 최초의 상업용 커피 로스터를 발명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혁신은 커피의 대중화를 더욱 가속화했습니다. 이십 세기에 들어서며 커피는 더욱 다양한 형태로 진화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네슬레는 최초의 인스턴트 커피를 개발했고 천구백칠십이 년 미스터 커피는 최초의 자동 드립 커피 메이커를 선보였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시애틀에서 문을 연 작은 커피숍 스타벅스는 전 세계적인 커피 체인으로 성장하며 현대 커피 문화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오늘날 커피는 석유 다음으로 많이 거래되는 국제 상품이 되었습니다. 매일 전 세계에서 이십억 잔 이상의 커피가 소비되고 있으며 육천만 명 이상이 커피 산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커피 산업은 새로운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재배 지역의 감소, 공정무역의 필요성, 지속 가능한 농업 방식의 도입 등이 주요 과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특히 커피의 고향인 에티오피아에서는 야생커피 유전자원의 보존이 시급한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그럼에도 커피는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습니다. 제삼의 물결이라 불리는 스페셜티 커피의 등장은 커피를 단순한 음료를 넘어 하나의 예술로 승화시켰습니다. 생두 수확부터 로스팅, 추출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에서 장인 정신이 깃든 새로운 커피 문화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한 알의 작은 씨앗이 세계를 누비며 문명을 변화시킨 여정, 그것이 바로 커피의 역사입니다. 종교적 갈등을 넘어 문화를 잇고 대륙을 건너 사람들을 연결하며 시대를 관통해 혁신을 이끌어온 커피는 이제 우리의 일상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전 세계 수많은 사람이 이 검은 액체가 선사하는 특별한 순간을 맞이합니다. 한 잔의 커피가 들려주는 이야기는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음료의 역사가 아닌 인류 문명의 발전과 문화 교류에 살아있는 증거이자 끊임없는 혁신과 도전의 역사를 보여주는 위대한 서사시입니다. 오늘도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새로운 커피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신비로운 열매의 역사를 하나씩 알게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글을 써가는데 큰 격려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